안녕하세요. 백몽티비 시청자 여러분, 박재원 원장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환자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거, 치과 의사로서도 많이 고민하는 문제에 대해서 한번 이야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의 주제는 과연 자기 치아를 살리는 게 무조건 좋은가? 자기 치아를 살리는 것이 무조건 좋다? 경우에 따라서는 맞고 경우에 따라서는 틀릴 수 있는 거죠. 물론 어떤 치아 하나가 썩어서 이렇게 했을 때는 자기 치아를 무조건 오래 가지고 있는 게 좋은데, 전체적인 관점, 이제 전악 임플란트나 전체 임플란트를 할 때 나머지 치아 다 괜찮은데 한두 개가 좀 안 좋다거나, 근데 이걸 또 빼기는 그렇고 이러는 치아들이 있어서 고민이 될 때가 굉장히 많아요. 그럴 때는 판단하는 거는 그냥 살렸을 때 얼마나 갈 것인가를 보통 판단을 하게 돼요. 이거는 그냥 살려봤자 한 1, 2년도 못 쓸 것 같은데, 현재 상태만 보는 거는 이 치아로만 봤을 때는 빼지 않아도 되지만 전체적인 보철이나 환자분 나중에 이제를 생각을 하면 발치를 하셔야 됩니다라고 권하는 경우가 있어요. 전략적 발치라고 하는데, 그런 경우에는 환자분이 증상이 없거나 문제가 없으셔도 빼라고 권해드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환자분 중에 발치 진단이 내려졌어요. 빼야 됩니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또 물어보시는 것들이, 나 안 아프니까 안 빼고 이거 그냥 두면 어떻게 되나요? 이렇게 하시는데, 발치 진단이 내려진 치아는 웬만하면은 최대한 빨리 빼는 게 좋고, 그 이유 자체는 환자분들은 치아만 생각을 하시는데 이제 치조골이라고 치아를 잡고 있는 뼈가 있거든요. 이제 이 뼈 자체가 문제가 이제 돼서 이게 점점 더 이렇게 녹아가지고 나중에 이제 너무 아파서 빼실 때는 거기에 이제 뼈가 하나도 없게 되는 거죠. 미리 뺐으면은 일반적인 임플란트나 이런 걸로 손쉽게 한 3, 4개월 만에 끝날 수 있는 거를 뼈가 너무 녹아서 뼈 이식도 많이 해야 되고 치료도 많이 받아야 되고 이렇게 이제 되는 거기 때문에 발치 진단이 내려지면 최대한 그때 빨리 빼시는 게 좋으실 것 같아요. 치아를 발치한다고 했을 때 환자분들이 우선 거부감이 드시죠. 자기 치아를 좀 더 가지고 싶은 마음 다 이해를 하는데 이게 문제가 될 게 뻔히 보이기 때문에 말씀을 드리는 거고, 물론 살릴 수 있는 치아는 무조건 살려야죠. 전략적인 발치라는 면에 있어서는 환자분들이 이해 못 하실 수도 있지만 이게 문제가 될 것 같아서 그래서 말씀을 드리는 거고, 치아를 살리려는 노력은 치과 의사로서 분명히 해야 되는 일이지만 꼭 치아를 살리는 게 무조건 좋다는 아닌 것 같아요. 그때그때 상황마다 꼭 살려야 될 때가 있고 전략적으로 빼야 될 때가 있다는 걸 아셔야 될 것 같습니다. 가까운 치과나 믿을 수 있는 치과 의사 선생님 만나셔가지고 잘 상의해 보시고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